네, 안녕하십니까. 네, 배터리의 열폭주 단속을 위해서 어, 화재 위험이 없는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모듈을 개발하고 있는 신바트의 오홍석 대표입니다. 어, 제가 맨 처음에 올라왔던 에어로셀하고 저희하고 조금 어떻게 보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다른 소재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서로 다르게 접근하고 있는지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뭐 전체적인 그 발표 순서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카카오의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나면서 그 카톡이, 카톡이 전부 다 엉망이 된 적이 있죠. 어, 그게 이제 원인이 이 데이터 센터 화재였는데요. 저런 데이터 센터 화재들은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요. 또 발생했을 경우에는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 이 데이터 센터 화재의 원인이 뭔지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이터 센터 화재의 원인은 배터리입니다. 어, 뭐 맨 처음 발표하신 분도 열폭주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 배터리의 열폭주가 가장 큰 원인이고요. 여기 어, 신문에서 우려한 것처럼 각 데이터 센터마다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에스에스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배터리인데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항상 화재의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어, 화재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배터리 화재의 특징은 어, 어떤 배터리가 외부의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가운데 있는 분리막이 어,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양쪽에 있는 어, 양극과 음극이 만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스파크가 일어나서 불꽃이 튑니다. 그렇게 되면 착화가 되면서 그 배터리 셀의 주변으로 열이 폭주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화재가 확 활, 어, 번지게 되는데 이, 이때 가장 핵심이 되는 어, 배터리 화재의 진화는 온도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어, 배터리 화재들은 어떤 식으로 진화를 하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현재의 진화 방식으로는 배터리 화재를 진화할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보다시피 어, 저도 최근에 이제 경부고속도로에서 한번 실제 저 사고를 본 적이 있는데요. 전기차가 불이 나면 못 끕니다. 그냥 와가지고 기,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저렇게 이제 물속에 빠뜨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배터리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 온도가 일단 열폭주가 시작되면 온도를 떨어뜨리지 않으면 열폭주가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배터리의 열을 떨어뜨리는 것을 어, 어떻게 할까 하다가 흡열재라는 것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의 솔루션은 피씨엠이라는 상변화 물질을 이용해서 어, 초기에 배터리가 열을 받아갖고 폭주할 때 초기에 그 열을 흡수하고 그리고 주변으로 열 폭주가 되는 것을 차단해서 배터리 셀이, 어, 발화가 난 배터리 셀을 고립화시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희는 특허를 이미 어, 등록을 했고요. 또 해외 특허를 지금 출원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솔루션이 진짜 효과가 있느냐? 아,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기존에 있는 이에스에스의 배터리 모듈입니다. 그 모듈을 구역을 사-, 세 구역으로 나누고요. 저 각각의 격벽에 저희의 이제, 어, 흡열재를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거기에서 가운데 부분에, 어, 화재가 났음, 났다고 가정을 하고, 어, 시뮬레이션 돌린 결과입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이 가운데가 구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양옆으로는 max 온도가 구십오 도까지 해서 실제로 열폭주를 잘 막고 있다, 열 차단을 잘 하고 있다라고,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저희의 솔루션이 어떻게 구체화되고 있는지, 어, 저희의 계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고 계신 게 이제 일반적인 이에스에스의 구성 모델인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 일 단계로는 흡열재를 이용해서 이에스에스용 열차폐 배터리 모듈 케이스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 단계로는 여기에 배터리 매니지먼트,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달아서, 어, 열차폐 배터리 모듈을 개발할 거고요. 그걸 향후에 좀 더 고도화시킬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이 이에스에스 시스템의 시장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에스에스 배터리는 최근에 탄소 배출 감축 정책이나 에너지 가격 상승, 재생에너지 증가, 또 우크라이나 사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시장의 경우에 이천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전 세계 시장의 삼분의 일 정도가 차지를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화재로 인해 가지고 국내 시장이 좀 주춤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좀 제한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시장의 경우에는 북미, 유럽, 중국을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배터리 화재에 대한 대책만 있다 하면 국내 시장도 충분히 해외 시장만큼 성장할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이에스에스 시장의 supply chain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네, 이에스에스의 supply chain은 크게 배터리, 비엠에스, 피씨에스, 이엠에스로 구성이 됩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배터리의 모듈 부분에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positioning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 시장에 저희는 세 가지 전략으로 어, 접근하고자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에 있는 어, 배터리 셀 제작사에다가 저희가 기술을 판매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제작사에다가 배터리 모듈 케이스를 납품하는 방식, 그리고 저희가 아예 배터리 모듈을 다 만들어서 이에스에스 제작사에다가 납품하는 방식, 뭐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고요. 최근에 어, 이에스에스 관련해 가지고 새로운 방식의 이에스에스를 어, 만들겠다 하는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도 많이 받고 있고요. 이걸로 봤을 때 향후에 이에스에스 시장은 훨씬 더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의 사업화 계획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기본 컨셉을 설계를 올해까지 마치고 내년도에 열차폐 배터리 모듈 케이스를 만든 다음에 비엠에스를 붙여서 상업화시키고 이걸 공공시장을 중심으로 확산시킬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지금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예상 매출은 이렇습니다. 아이고. 네, 일단 저희가 내년부터 케이스 판매를 시작하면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국내 시장이 한 일 퍼센트, 그리고 그 이후에 해외 시장을 나가서 한 오 년 후에는 해외 시장의 한 일 퍼센트를 달성을 하자. 이게 저희 내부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저희가 충분한 내부 역량이 있다. 그래서 저희의 팀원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어, 재료 쪽을 계속 전문을 했었고요. 어, <clears throat> 삼성, 포스코, 엘지 쪽에서 관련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배터리 쪽에서는 재료를 어, 검토하거나 아니면 외부 아웃소싱을 맡고 있고요. 저희의 이제 어, 신종호 소장님 같은 경우는 엘지 산전 포스코 연구소 출신으로 어, 시-, 제어 시스템 개발 쪽으로 해갖고 장영실상까지 받으셨던 분이고요. 지금 저희 쪽에서는 배터리 제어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창인 박사님 같은 경우는 어, 공조 냉동기계 기술사, 건축물 에너지 평가사 자격도 갖고 계시고 저희 쪽에서 어, 배터리의 열 해석과 기구 설계를 맡고 계십니다. 그리고 에너지 변환 전문으로 하시고 계신 어, 김광석 박사님 같은 경우는 실제 저희의 아까 보여드렸던 특허를 갖고 계신 분이고요. 어, 이분이 향후에는 이에스에스까지 가자 해서 저, 저희는 이에스에스까지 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의 전체적인 조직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크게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 개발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드웨어 개발팀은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어, 경력직 또 베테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소프트웨어 개발팀은 젊은 아이티 개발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에너지가 석유였다면 지금부터의 에너지는 전기입니다. 아, 저희는 전기를 안전하게 담는 그릇, 열차폐 배터리 모듈을 개발하고 있고요. 심바트는 이를 통해서 안전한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